곧 엄청난 행운이 찾아온다는 세 가지 신호. 화면을 빠르게 두 번 클릭해 쏟아지는 행운을 챙겨가세요. 첫 번째 신호는 주변 환경과 인간관계의 큰 변화입니다. 오랫동안 나를 힘들게 했던 사람들과 자연스럽게 멀어지거나 인연이 정리되는 일이 생깁니다. 반대로 예상치 못한 귀인이 나타나 결정적인 도움을 주기도 하죠. 갑작스러운 이사나 이직처럼 생활 환경이 크게 달라지거나 활동 무대가 바뀌는 것도 좋은 운이 오고 있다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마치 운명이 새로운 기회의 문을 열어주는 것과 같습니다. 두 번째는 바로 나 자신의 변화입니다. 긍정적인 마음을 갖고 부지런해지는 것이죠. 이전에는 무기력하고 부정적인 생각에 빠져 있었다면 이제는 무엇이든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기고 적극적으로 행동하게 됩니다. 작은 일에도 감사하며 세상을 긍정적으로 보게 되죠. 그래서 주변 사람들로부터 얼굴이 좋아졌다거나 밝아졌다는 말을 자주 듣게 될 것입니다. 오랫동안 망설였던 일을 과감하게 실행하거나 새로운 분야에 도전하고 싶은 의욕이 넘치는 것 역시 중요한 신호입니다. 세 번째 징조는 특별한 꿈입니다. 돌아가신 조상님이 꿈에 나타나 밝게 웃으시거나 돈, 보석 같은 좋은 물건을 건네주는 꿈은 아주 좋은 길몽입니다. 또한 용이나 돼지, 불, 맑은 물처럼 예로부터 재물이나 행운을 상징하는 것들이 꿈에 자주 나타나기도 합니다. 특히 꿈 내용이 아주 생생하고 강렬해서 잠에서 깬 뒤에도 오랫동안 기억에 남고 기분 좋은 여운이 계속된다면 이는 더욱 확실한 행운의 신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몰려올 내 삶의 행운을 잡기 위해 구독과 좋아요 하시고 댓글을 달아주세요.